안녕하세요. 영상쟁이 강의팝콘입니다. 어, 오늘 여러분이랑 해볼 강의는 키네마스터로 크로마키 배워보기입니다. 크로마키에 대해서 여러 강의들이 유튜브에 올라와 있는 걸 봤는데요. 정작 중요한 크로마키의 원리에 대한 설명이 없어서 오늘은 크로마키 원리에 대한 설명과 간단한 사용법을 알려드릴게요. 보시다가 궁금한 점이 생기면 댓글에 글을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 보충을 하던지 답글을 그 밑에 적어드릴게요. 시작해 볼게요. 크로마키 배워보기로 들어가서 여기에 있는 영상들은 제가 미리 찍어 놓은 거예요. 어, 재료로 쓰인 것들은 색종이들이에요. 색종이를 가지고 다시 한번 크게 가서 볼까요? 화면을? 네, 이렇게 보면 제가 색종이 세 가지를 붙였어요. 빨간색, 초록색, 파랑색. 어, 크로마키에 쓰인 색깔이 정확히 어떤 색인지 잘 모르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근데 이렇게 원색을 생각하시면 돼요. 파랑 원색, 초록 원색, 빨강 원색. 이 세 가지가 크로마키에서 쓰이는 색깔이에요. 여기 지금 여러 개의 레고가 있는데 이 밑에 판으로 쓰인 색종이 또한 벽에 붙여놓은 색종이와 같은 색깔들을 접어서 썼어요. 레고들이 같은 레고 하나가 빨강색에서 초록색 그리고 파랑색으로 지나갔을 때 같은 크로마키를 적용해서 빼면 어떤 변화가 있는지 그거를 공부를 시켜드릴 거예요. 재미있는 강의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갈게요. 아까 보여줬던 영상들 있죠? 그거를 순서대로 불러드려 볼게요. 우선 아무것도 없는 상태의 화면을 만들고 미디어를 눌러서 사진 한 장으로 먼저 연습을 해볼게요. 저번에 배웠던 사진을 누르고 배경에서 저는 이 물결 소스 같은 물방울 소스를 하나 넣을게요. 체크 버튼 누르고 이제 이 아래쪽에 얘는 레이어가 밑에 쪽으로 쌓이는 게 위로 보이는 거예요. 헷갈리죠? 다른 것들은 위로 갈수록 레이어가 상단에 있는 건데 키네마스터는 밑으로 갈수록 레이어가 상단에 있는 거예요. 이 상태에서 요번엔 미디어가 아닌 레이어를 누르셔야 돼요. 레이어를 누르고 나면 여기에도 미디어라고 버튼이 있죠. 그래서 이 미디어랑 이 미디어가 헷갈리실 거예요. 그런데 레이어 안에 있는 미디어를 누르게 되면 여기에 사진 똑같이 누르고 최근 요거를 딱 넣으면 체크. 이렇게 아래 들어오는 거예요. 얘는 레이어로 했기 때문에 아래 들어오고 얘는 위로 들어가는 거고요. 쭉 잡아서 이 소스를 좀 눌려서 이렇게 놓으면 얘가 이제 활성화가 되겠죠. 이렇게 해놓고 아래 레이어로 삽입했던 이 아이를 길이를 좀 눌러서 길게 가볼게요. 이렇게 갔더니 화면에 외곽에 점점점 이렇게 생기면서 똑같은 사이즈로 들어오지 않았죠. 이때 이걸 어떻게 해결하느냐, 얘를 선택한 상태에서 보면 오른쪽 위에 화면 분할이라고 있죠. 이걸 누르세요. 그리고 여기에 총 여섯 개의 각형들이 있는데 흰색으로 가득 찬 거, 이거를 누르면 돼요. 만약에 반만 누르면 반만 들어가게끔 알아서 화면이 잘려주는 거예요. 저는 꽉 쓰는, 꽉 차서 쓰는 이걸로 할게요. 그리고 체크 버튼 이렇게 누르면 지금 배경에는 물소스가 들어가고 위에는 레고들이 있어요. 이 상태에서 크로마를 적용하려면 레고를 선택하고 여기에 쭉 보면 크로마키 이게 있죠? 이 크로마키를 누르는 거예요. 적용이 안 된 상태니까 적용을 체크를 해주면 순식간에 키가 빠졌어요. 이 키가 잘 빠졌는지 확인하려면 여기에 있는 마스크 모드를 눌러보는 거예요. 키네마스터 강의들을 들어가 보니까 마스크 모드에 대한 설명을 거의 안 해주더라고요. 마스크 모드는 크로마키 작업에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예요. 이 키가 제대로 빠져서 안에 있는 레고들이 상처를 입지 않았나 보려면 마스크 모드를 누르는 거예요. 마스크 모드를 눌러서 보면 색종이 빨강색은 완전 검정색이기 때문에 백 퍼센트 뚫려 있다라는 뜻이 되는 건데, 여기에 있는 방패들은 레고를 보면 안에 방패 안에 빨강색이 있었거든요. 그게 같이 뚫려버린 거예요. 마스크 모드를 누르면 그게 보이는 거고, 이렇게 했을 때 이제 알겠죠? 이 부분이 잘린 거예요. 크로마키를 제외하고 봤을 때 배경의 빨강이랑 이 링의 빨강이 같이 쏙 빠져버렸다라는 뜻이에요. 방패는 빨강이어야 되는데 같이 파랑으로 변해버렸죠. 그리고 밑에 깔판으로 쓴 파랑은 그대로 남아있죠. 빨강색과 대비되는 보색이기 때문에 키가 빠지지 않아서 그래요. 이렇게 빼놓고서 이제 고민을 해보는 거예요. 아, 이렇게 돼 있어. 그럼 이걸 좀 조정을 해야겠구나 라고 했을 때 첫 번째 쉽게 조절하는 방법은 이거예요. 이렇게 조절을 해서 빨간 이렇게 보일 때까지 조절을 해보는 거예요. 이 정도 빠지는 게 이 정도 빼고 마스크 모드를 보면 아까보다는 잘 빠졌죠. 여기서 마스크 모드로 놓고 이렇게 적용해도 돼요. 이렇게. 보통 전문가들이 마스크 작업을 할 때는 이렇게 블랙, 화이트 모드로 놓고 작업을 해요. 그래서 너무 범위가 벗어나지 않는 이 정도. 이 정도 하면 아마 잘 빠졌을 거예요. 첫 번째 방법은 여기 있는 두 가지 크로마에 있는 수치를 적용할 때 마스크 모드를 켜서 적용하는 거예요. 자, 또 하나는요, 키 색상이에요. 키 색상을 누르면 크로마키 권장 색상 해갖고 쫙 있죠. 이거는 아까 빨강색 갖고 있던 거를 얘가 자동으로 뽑아낸 거예요. 근데 나는 그 색깔이 싫어할 때는 이렇게 많은 색깔 중에 하나를 선택하면 되는 거예요. 제가 만약에 살색 같은 빨강을 선택하고 오케이를 하면 더 많이 아까보다 심각하게 빠지죠? 이런 식으로 키 색상에 따라서 색이 변하는 건데 여기에 대한 수치값이 써 있어요. R이 이백오십오고 G가 사. 그러면 그린이 사만큼 들어가 있다는 뜻이에요. 딴 거는요? 딴 것도 값이 다 같잖아요. 그러면은 여기 이거는 그린이 이라고 써져 있네요. 이거는요, 그린이 칠십칠이고요. 이런 식으로 해서 그린 값이 제일 작은 얘로 적용을 만약에 해서 체크를 하게 되면 어느 정도 빠지죠. 자, 그럼 여기 미세 조정이라는 게 있어요. 미세 조정을 하게 되면 밑으로 내리고 얘는 위로 올리고 이런 식으로 해서 좀 더 조정 가능한 부분들을 찾아내는 거예요. 여기 보이세요? 제가 미세 조정을 너무 높이니까 깨졌죠? 그래서 이 정도 해서 갖고 오고, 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조절하는 거를 기본적인 거 하나를 가봤어요. 이제 그럼 이번에는 동영상을 갖고 와서 이 과정을 해볼게요. 아까 보여줬던 대로 세 개의 종이가 들어갈 거예요. 똑같이 배경은 이거를 쭉 늘려서 뽑아 볼게요. 뽑아 놓고 설명을 돕기 위해서 종이를 놓는다면 제가 이렇게 세 가지의 색종이를 붙였어요. 세 가지의 색종이에 얘네들이 지나가면 어떻게 되는지 보는 건데, 일단 이거부터 한번 해볼까요? 누르고 아까 배웠던 크로마키를 적용해 볼게요. 크로마키를 적용해서 적용을 누르고 지금 키 색상을 완전 빨강, 완전 빨강으로 해서 체크를 하면 여기만 빠지죠. 요번에는 키 색상을 얘가 선택해준 이 그린으로 가볼게요. 권장 색상으로 가볼게요. 하고 체크를 하면 얘가 빠진 거예요. 그러면 세 번째로 권장 색상에 있는 블루를 선택하고 보면 이쪽이 빠지는 거예요. 빨강색은 완전히 살아났는데 나머지 색상들은 두 개가 그린이랑 블루가 비슷하게 막 좀 투명이 묻어있죠. 그린하고 블루에서 색이 겹치는 색깔이 많다는 뜻이에요. 크로마키 작업을 할 때 세 가지를 써요. 빨강, 초록, 파랑 세 가지를 쓰는데 연기나 먼지를 찍을 때는 블랙을 써요. 연기가 하얀색이니까. 그 정도만 얘기를 해서 이해를 시킬게요. 자, 다음으로 이 아이는 됐으니까 지우고요. 다음 소스를 불러 들어와 볼게요. 레이어에 미디어를 누르고 요번에는 비디오를 갖고 올 건데요. 요거 가볼게요. 사십일 초. 선택, 화면 꽉 채우기, 소리 없애고 체크한 다음에 이 소스가 쭉 할 때요. 첫 번째 설명해 주고 싶은 거 그림자예요. 크로마키를 잘 뽑으려면 지금 제가 어떻게 했어요? 이, 이 레고가 공간에서 많이 멀리 떨어져 있는 거예요. 가까이 다가가 볼까요? 벽 공간에 붙이면요. 그림자가 많이 생기죠. 그림자가 생기면 저 부분은 크로마키가 잘 빠지지 않아요. 그래서 조명을 많이 써서 그림자를 없애는 방법도 있지만 간단하게 찍을 때는 조명을 없애기보단 이런 식으로 공간을 떨어뜨려 놓고 찍으면 그림자가 어느 정도 안 생기겠죠. 이 상태로 놓고 여기에 크로마키를 눌러볼게요. 적용하면 자, 얘가 지나갈 때 어떻게 변화가 되나 한번 그거부터 볼까요? 체크부터 해볼게요. 자, 여기서 빨강색 키가 빠졌을 땐 이렇게 가고요. 그리고 얘가 이쪽으로 갔을 때는요. 다르죠? 빨강색 위주로 뽑혔으니까 여기서부터는 안 되잖아요. 그래서 슝 여기선 얘가 위주로 가고요. 이쪽으로 왔을 때 있죠. 여기는 잘라서 헤, 플레이 헤드에서 분할 이렇게 갈게요. 그리고 얘는 독립적으로 얘에 대한 색을 먹게 하기 위해서 키 색상을 연두색으로 찍어주고요.
적용을 하면 얘는 이렇게 뽑힐 거고요. 이렇게 넘어올 때 다시 빠지는 거죠. 그럼 여기는요? 여기선 또 키 안 빠지잖아요. 키가 안 빠지니까 여기서도 키를 재밌게 빼주려면 또 잘라서 트림 분할해서 이렇게 잘라주고, 여기서는 색깔을 뭘로 정해준다? 여기서 키 색상이 파랑으로 되면 되는 거겠죠. 그럼 여기도 이렇게 빠지죠. 그러면 여기서부터 플레이 한번 볼게요. 색깔이 안 빠졌는데 여기서 그린으로 선택해서 색깔이 빠지는 거고요. 그리고 다시 색깔이 안 빠졌는데 파란색 뽁 찍어주니까 이렇게 색깔이 빠졌어요. 이렇게 블루 스크린은 크로마키라고 얘기하는데, 이제 이렇게 뽑았을 때 아쉬움이 남는 거는 너무 투명하게 빠졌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잡아서 뭐 하라고요? 마스크 모드를 키라 그랬죠. 마스크 모드를 킨 다음에 이 수치로 가는 게 사실은 가장 맞아요. 이걸로 이렇게 가서, 가서 보면 잘 나왔네요. 이렇게 체크해 주고요. 잘 빠졌죠? 그럼 얘는요? 얘도 선택하고 여기 크로마키 눌러서 여기도 마스크 모드 놓고, 그리고 여기에 있는 수치들을 조절을 하는 거예요. 얘는 어쩔 수 없이 여기가 뚫릴 것 같아요. 조심해야 되는 걸 하나 얘기를 해주고 싶어요. 이렇게 돼 있을 때요. 아까 우리가 크로마키 들어갔죠? 없앴을 때 보세요. 이 방패는요, 빨강도 갖고 있고 파랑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잘 안 뽑히는 거예요, 키가. 적용했을 때 뚫리잖아요. 크로마키 색깔이 왜 세 개가 있는지 궁금하지 않았어요? 이 아이가 유일하게 잘 먹히는 거, 방패가 문제없이 잘 되는 곳은 어디냐? 눈치챘을까요? 이쪽이에요. 그린이요. 그린 쪽에서 방패가 완벽하게 키가 빠졌죠. 내가 가진 소품이나 내가 입은 옷이 어떤 색깔이냐에 따라서 바닥에 쓰이는 크로마키 색이 결정되는 거예요. 지금 방패를 살리기 위해서 그린을 썼던 부분만이 잘 나왔어요. 크로마키 들어가서 볼게요. 이렇게 돼 있잖아요. 색깔이 겹치는 게 하나도 없죠. 만약에 얘가 공중에서 떠다녀야 되는 레고들이라면 이 밑에 파랑색 지지대도 그린으로 해주면 좋겠죠. 어, 여러분들한테 요번에 가르쳐준 크로마키 이론은 나도 집에서 지금 영화 작업하고 있는데 어떤 거를 써야 될지 모르겠어 라고 했을 때 색종이 문방구에서 팔잖아요. 그거를 하나 사가지고요. 원색을 선생님처럼 붙이세요.
붙이고 공간을 약간 떨어뜨려서 그림자가 생기지 않게 하고 찍으시면 돼요. 어떠셨어요? 크로마키를 써야 되는 원리에 대한 설명이랑 크로마키를 간단하게 하는 방법에 대해서 오늘은 공부했어요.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다음 강의에서는 어, 크로마키에서 조금 더 보충해서 재밌게 할 수 있는 것들이 뭔지 한번 알아보고 재밌게 쓸 수 있는 이펙트 효과들에 대해서 해볼게요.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